자, 그 외에 알아두면 좋은 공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추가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무차별 대입 공격도 많이 사용을 하긴 하는데요. 이것보다는 처음엔 dictionary attack이라고 해서 여기 밑에 가보시면 무차별 순차 대입 말고 사전 대입이 있죠. 이 dictionary attack이 처음에 더 많이 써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안 풀리면 무차별 순차 대입을 시행을 합니다. 사전 대입은 자주 쓰는 아이디 패스워드가 정해져 있어요. admin, 패스워드도 admin 또는 패스워드는 일이삼사 이런 식으로요. 이런 게 하나의 텍스트 파일로 들어있는 파일이 있습니다. 각각 제조사마다 초기 비밀번호들을 저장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이것들을 해커들이 모아놨어요. 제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리진 않을 거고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거 두 개 말고도 rainbow attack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구글에서 rainbow 공격이라고 하면 rainbow table 공격, 뭐 rainbow 공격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건 주로 이제 패스워드 cracking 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이것도 무차별 대입이랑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해시화를 해놓은 패스워드를 깨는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brute force 공격 시 더 빠르게 비밀번호를 시도해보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이 해시는 단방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문자를 넣든 동영상을 넣든 음악을 넣든 정해진 문자로만 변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패스워드가 이렇게 해시화된 값으로 넣어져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럼 그걸 어떻게든 알게 됐어요. 그런데 제가 단방향으로 했죠. 그래서 해시 값을 가지고는 패스워드를 알아낼 수가 없어요. 자, 엠디 파이브 hash 생성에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기다가 일이삼하고 엠디 파이브 hash 생성 누르게 되면 이 밑에 나오는데 삼십이 자의 문자열로 반환이 돼요. 이게 이것과 연관이 없습니다. 이걸로는 이걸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걸로 이걸 만들어내지 못해요. 근데 항상 일, 이, 삼 넣으면 이 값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바울랩 씨이오 이호준이라고 해서 해시 생성하면요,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한 글자만 바꿔서 다시 엠디 파이브를 생성하게 되면 그 해시된 값끼리의 연관성도 없어요. 이거 완전한 단방향이죠. 이걸 어떻게 뚫느냐. 이 값을 내가 해킹해서 가지고 오게 됐어요. 이걸 알아내는 방법은 뭐냐면 이 값을 모두 다 해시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패스워드는 길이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차별 대입을 해보는 거죠. 무차별 대입을 해서 이것과 맞는 값을 찾아내면 그게 곧 이게 되는 거죠. 이걸 rainbow attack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brute force attack, 그리고 dictionary attack, 그리고 rainbow attack 이렇게 세 가지를 세트로 알아가시면 좋습니다. 자, 대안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용자 관점에서는 길고 복잡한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죠. 그리고 유추하기 힘든 패스워드를 사용해야 dictionary attack에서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이 쓰는 패스워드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돼요. 자, 기업 관점에서는요, 패스워드 규칙을 아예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덟 자 이하는 아예 사용하지 못하도록 제한을 두는 거죠. 그리고 로그인 시도 횟수 제한을 둔 다음에 그거 이상을 실패하게 되면 계정을 잠근다든지 하는 것으로 보안을 좀 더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중인증, 그러니까 캡차 같은 것을 추가하는 건데요.
이런 건 또 우회가 가능해요. 또 요즘에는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캡차도 이런 거죠, 이런 거. 문자 인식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캡차보다는 two factor, 그러니까 기타 추가 인증 수단을 추가하는 것을 권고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강력한 로깅과 모니터링. 예를 들어서 오전 아홉 시에 제주도에서 로그인 시도를 했는데 오전 열 시에 필리핀에서 로그인 시도를 또 한다 라고 한다면 이거 무조건 해킹 공격이죠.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도 이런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여기 사례들도 나와 있는데요. 저는 국방부에서 해킹 방어를 담당하다가 나와서는 신한금융그룹의 해킹 방어를 담당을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해킹 공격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서비스에 내 서비스가 유명하지 않으니까 해킹 공격이 안 들어올 거야 라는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무차별적으로 때려요. 그냥 때립니다. 여러분들 성공한 서비스든 성공하지 않은 서비스든 그냥 때리고 뚫리면 여러분들 서비스가 성공하길 기다리는 거예요. 오히려 유명한 서비스들은 이런 공격이 안 뚫리거든요. 그래서 작은 서비스라고 하더라도 이런 보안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